엄마 잘 계시죠? 아버지도 잘 계시죠? 큰엄마도 잘 계시죠? 저는 며칠 기분이 조금 다운됐었는데 어제는 그 한계치가 극에 달하는 하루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저녁에 용대한테 골프 레슨을 30분에서 1시간 정도 받았었는데 내 의지와 상관없이 용대가 이야기하는 것을 캐치하지 못하고 몸이 따라주지 않음으로 해서 상당히 위축이 되었었는데 오늘 우진이와 우리 고향 고령에서 파3 골프 현장에서 경험하면서 확실하게 어느 정도 새로운 느낌을 가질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그것은 뭔고 하면은 왼손이 주축이 되어야 된다고 그래서 왼쪽만 신경을 쓰다 보니까 아웃인이 될 수밖에 없었지 않았나. 오른쪽 손의 팔이 자연스럽게 몸통에 붙이는 이러한 작업이 이루어졌었어야 되는데 그것을 전혀 캐치하지 못했기 때문에 계속 아웃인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새로운 일말의 가능성을 가지고 내일 남대구 인도에서 드라이버가 과연 이러한 내 달라진 구질에 적응할 수 있는지 한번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엄마와 이별한 지 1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작년 이맘때가 생각이 나는데 저는 오늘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엄마에 대한 생각을 잠시 잊어버렸습니다. 그 전에 자면서는 미영이가 또 반지 이야기를 하고 드문드문 생각은 했었습니다만은 엄마에 대한 그리움을 잠시 잊고 있었던 것은 사실인 듯합니다. 그래서 지금 나오면서 엄마 동영상을 또 다시 보고 기억을 되새기고 추억하면서 다음 한 주 새로운 활력을 가지고 어느 정도 성과를 내는 일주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는 아버지 어머니께 또 다녀오고 오늘도 오전에는 미영이하고 그 고령 강정보까지 다녀오면서 오전 시간을 다 보내었지만은 오후에 고령에 내려가서 아버지 어머니께 다녀와야겠다는 생각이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은 너무 자주 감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 눈에 이 또 오르내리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또 잠시 하게 되었습니다. 엄마, 저는 이 길을 너무 좋아해요. 어린 시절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과거로의 회귀, 참 내가 어려지는 것 같고 동심으로 돌아가는 것 같고 너무 아늑하다고 해야 되나, 이런 분위기, 이런 오솔길, 이런 느낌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편안함과 조금은 행복감에 젖는 이런 모습들이 엄마 싫지 않으시지요? 아버지, 혼자 뭐 계속 넋두리를 하고 있지만은 새로운 다짐들을 하게 되는 이 발걸음이 전혀 외롭지 않도록 지켜봐 주십시오. 아버지 어머니, 다음에 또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 하겠습니다. 아버지 어머니. 예, 다음에 또 연락드리겠습니다. 엄마 사랑합니다.